옆에만 뚫고 반대를 우리가 가려는 데를 안 뚫으셨는데 벽을? <laughs>
이건 쓸 수 있는데. 뭐야.
이거
<laughs> 토르님 안 때린다. 토르님 시프트 연타하고
아, 잠깐만.
<laughs> 두 명이나 죽였어요, 두 명이나.
갔어. 와, 타따님 캐리 뭐야?
아, 진짜 이거지? 너무 잘해.
타따님 너무 잘하잖아.
<laughs>
한테 이봉님이다.
이클립스.
덤벼 이봉님.
형님 때려, 형님 때려.
아, 자, 이분.
야, 내가 토로 앞에서 바꾸고 있는데 토로가 그냥 가만히 보고 있는데 뭐지?
파이님. 제가 파이님 할게요. 아우, 야, 사람들 점점 온다, 저기로. 이거는 그냥 여기서 사람 오는 거 보고 있어야겠다. 누구 왔다.
아, 여기가 우리 먹어놓은 데구나.
오케이, 이봉님 컷. <laughs>
나 피가 3칸밖에 없는데.
자꾸 왜 내가 점령하려는 대로 오셔.
빠져야겠는데, 이거 다섯 명이 오는데?
저는 구이 안 하고.
잠깐만. 빼야 돼, 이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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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상관없어.
어, 그냥 도망.
그냥 최대한 체력만 깎아 그냥 계속.
피만 깎아, 피만 깎아.
다시 왔다.
피 계속 깎아 그냥. 어차피 체력 회복이 많이 안
파이님 다시 왔네.
뭐야, 국민님 텔포 썼다.
되니까.
야, 뭐야 이거 우리 거네 또? 저것도?
저기 모여있다. 저기 모여있다.
어, 뭐야.
어우, 갔다.
런드님 우리 5대5 한다. 5대5 싸운다.
와, 살았다.
저 그냥 구역 하나 계속 지키면서 싸우는 중.
저도 그냥 구역 한 개
싸우지 마지 않고.
나도 그래야 될 것 같아.
지키는 중.
나도 그래야 될 것 같아.
뭐 표지판이 있는 것도 아니고.
먹으러 왔다, 저거. 먹고 빠지시면은 바로 내가 저기 먹어야겠다.
오케이, 다님한테 한 대 맞고 이겼고.
에. 네, 4구역 있어요.
아,
야, 왕 둘 있다 여기 미친.
어악 피가.
야, 다 먹었다. <laughs> 여기 사람 다 있다.
하울 죽으면 안 돼.
<laughs>
하울 그냥 죽지 마라 뭐.
이거 죽을 수밖에 없어.
파이님 너무 많이 때렸는데? 나 먹어.
야, 내가 너무 일을 좀 크게 벌린 것 같아.
<laughs>
사람들이 나만 보는데?
야, 근데 이름표 보이기 시작해서 잠깐 숨어, 숨어, 숨어 이러고.
이거 저랑 런드님이에요. 싸우고 있어요.
아, 그래요? <laughs> 도와드려요?
제가 이길 것 같은데요? 이겼어요.
에.
아이고.
아, 그래요?
나이스.
네, 제가 피 반밖에 안
이거 다시 먹으러 가야겠다.
나이스.
깎았어요.
너무 잘해.
피.
왕인데 이거?
우리 팀 너무 잘하고 있어.
폭탄이다.
<clears throat>
폭탄 일로와.
폭탄 정.
<laughs> 폭탄
<laughs>
나이스.
펑.
폭탄
아이씨, 방금.
나이스.
아니,
정.
런던
너무
왕 잡기
정.
잘해.
너무 쉬운데? 저 5구역 먹으러 갈게요.
어. 네, 저 4구역 있어요.
어.
오케이, 또 죽였고.
4구역. 4구역 먹었어요. 예.
어우, 피가 안 찬다, 독 때문에.
아우, 진짜.
불렀다. 근처인 것 같은데, 이거?
어, 뭐야, 불렀다.
야, 진짜 잠깐만, 잠깐만.
어, 잠깐만.
나 5명, 4명!
야, 타탄 죽을 때도 다른 데 먹어.
타따님 죽을 때 다른 데 먹어.
다른 데 뭐 다른 데 그냥 저기 버려.
어차피 실만 걸리잖아, 실만 걸리잖아.
타탄님, 잠깐만. 도망가, 도망가.
뭐야? 나이스.
또 될 것 같은데, 근데?
55 어디 갔지?
타탄이가 개피야. 두민이 개피야. 잡았어.
아, 나 원래 먹던 땅을 까먹었어.
아.
아, 나 피 한 칸 남았는데 이겼네.
어떻게 이겼노?
본인이 죽을 것 같아 도망가면 안 돼.
응, 그냥 싸우다 죽는 게 훨씬 나아.
땅으로 싸워.
아, 형, 저 사람 와요, 사람 와요.
잠깐.
토르님이랑 바님이에요. 바님 제가 한 대도 안 맞고 이길 수 있어요. 근데 문제가 사람이 한 명 더 있다는 게 문제긴 한데.
오호호.
잡았어요? 한 대도 안 맞고.
와우.
나이스. 누구 운다?
아,
땅이 왜 안 먹었지?
아.
아이고.
네.
런던 냈다.
야, 나 도로가 나 때렸어!
<laughs> 핑크 타는데.
아니, 내가 먼저 때리긴 했어.
아우, 너무 둠비님이다.
타따 뒤에 런드 있어. 타따 뒤에 런드 있어.
어디 있는데?
이클립스님이랑 둠비님이어갖고 이거는 저 빼야 될 것 같은데? 도와줄 사람?
그냥 죽어. <laughs> 괜찮아.
어.
그냥 죽어는 너무한 거 아닌가?
먹었어?
괜찮아, 뭐 다시 먹으면 되지. 괜찮아.
아, 여기 사람 많다.
아, 왜 이렇게 빨라 런드님.
빠져야겠다.
어, 죽였다.
아, 하울이 근데 겁나 잘 죽이고 다녀.
아, 완전 너무 기특하잖아.
럭키 비키니 시티잖아.
킹시티잖아.
럭키 비키니 시티잖아.
난 쫓아가 볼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아, 진짜
<clears throat>
와, 내 밑에서 6명이서 싸운다. 개꿀잼이다. <laughs> 와, 이거 아니, 그냥 2층에서 쳐다만 보고 있어도 되네?
야, 또
아이고, 나 찾으러 왔다. <laughs> 와, 이 4명은 너무한 거 아닌가요?
그리고 내가 보기엔
<laughs>
아, 진짜 좀 그만.
런드 죽어. 아, 좀 그만 제발.
아, 폭탄 그만 터져.
아, 하루 종일 걸어 다녀야 돼. 아,
아, 진짜 저 사람 잡으러 가야 된다고.
아, 돌아왔는데.
내 주민님이랑 어제 그저께도 핑크로 했지.
3구역에 있음.
누구시지?
지금 3구역 있는.
단님이다. 아니, 단님.
씨발 어디서 봤어?
오, 잠깐만.
라건이 그 줄리님 잡아봐. 개피 그거.
단님한테 지겠는데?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잡았어.
이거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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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단님한테 줬다.
그
야, 잠깐 이클립스인데?
아니, 근데 이분 이름이 뭐였지?
아닌가?
호드님이랑 런드님이야. 런드님 먼저 잡아야 돼, 우리.
빠빠빠빠.
이리 와봐. 런드님 죽여야 돼.
타따님 그냥 죽을 것 같으면 텔포 써요.
야, 이거 죽여야 될 것 같아.
이클립스님.
이제 구역 먹어야 돼.
자, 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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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서 먹어.
이제 좀 먹어야 돼.
나 피 없다.
텃세는 잡아놔야 돼 이제.
이클립스님 다. 잠깐만, 타따님.
놓고, 놓고, 짠,
뒤 이클립스님 있어.
나 피 한 칸이, 피 한 칸이, 아이.
소환을 해요, 소환을.
토로 그냥 구역 우리 거로 주는데?
몇 개 잡는 거 알아요? 사장님 지금 유명한 데 하나 있어요.
죽였어, 죽였어. 이클립스 죽였어.
오, 나이스. 와. 잠깐만, 이 땅 우리가 먹어야 돼. 이 땅 우리가 먹어야 돼.
토로 살인 예고에.
런드님 컷!
아!
오케이.
<laughs> 왕을 잡았는데 축하를 못해요.
형님 컷! 다 잡았어.
걱정하지 마. 내가 1분 전에 저기 땅 딱 먹을게.
아, 싸워야 돼. 무조건. 그건 팀이 아니야.
아, 딸피.
싸워.
타따님 그냥 저 땅 줘도 돼, 줘도 돼.
아니, 쟤네 싸우라고 일단 좀 냅두고.
아, 그래, 그래. 그거는 못 참죠.
<laughs>
예.
근데 은근 잘해.
나이스.
오케이, 죽었어. 컷.
타따님 1분 남았으니까 다른 데 가도 돼, 다른 데 가도 돼.
1분 남았어. 이제부터 2부터
아, 그냥 저도 바로 합류할게요. 1분 남았으니까. 둠비님 오는 중, 둠비님 오는 중.
나 하나 지키고 있어.
빼도 돼, 빼도 돼, 빼도 돼, 빼도 돼.
합류해주세요.
타따님 빼도 돼, 빼도 돼.
내가 하나 먹을게 지금 그냥.
아, 피 없어, 피 없어, 피 없어. 피 반칸이야.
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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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둠비, 제가 처리할게요.
반칸이야, 반칸이야.
제가 처리할게요. 그냥 간다, 둠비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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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폭발물 처리반이에요? <laughs> 폭발물 처리반.
일단 폭발 처리만. 오케이, 둠비님 쫓아냈어, 둠비님 쫓아냈어.
아니, 걔 약간 반매수, 반매수.
아, 그래요?
피 한 칸이에요.
토로 왜서 안 아.
어어어어, 우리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땅 먹었어, 땅 먹었어.
나 단님이랑 싸우면서 단님한테 맞은 횟수가 2회가 안 넘어.
아니, 혼자 리치
<laughs>
혼자 한 대만.
아니 근데 여러분 잠깐 그 할 말이 있는데 아까 타따가 겐지로 뭐라고 했는지 알아요?
저기요, 아니, 잠깐만.
아, 맞아, 맞아, 맞아.
설마.
정확히 8시 39분에 토루야 우리 팀 1등 시켜주면 내 햄버거 넣어줄게. 플러스 초코에몽 플러스 가나 초콜릿 하고 태그를 한번 했어요. 순간 눈 돌아가가지고 뭐 할 뻔했다가 뭐
네.
매수 매수.
그래도 나중에 제대로 해주셨는데 그래.
동맹하는 척하고 마지막에 배신을 한번 때렸어요. 일단 우호적인 모습을 보여주다가 이제 마지막에 배신하는 게 좀 재밌을 것 같아갖고.
역시 토르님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다.
여러분, 결과가 나왔습니다.
아, 네.
오, 한 개 먹었어.
자, 3등은 에티움입니다.
아, 아니 이게 무슨, 와, 이게 말이 돼?
양.
아, 젠장.
이게 무슨 반전이야.
이게 반전이 없는데?
뭐야?
자, 2등은 에테르네입니다.
아, 네.
어.
아, 우리 아임그라운드나 하죠.
나도 그래야겠다.
<clears throat> 이렇게 된 거다.
그럴까요?
바로 그냥 개인적인 욕심 채워버려.
반님 죽이기?
예.
거의.
따님, 소환 좀 해요.
이 퍼브를 당하면 어떡해, 퍼브를.
사타님 살려줘!
소환 좀 하면은 안 될까요?
아, 런드님이 나 때려.
<laughs> 아, 정수리 보입니다.
어.
정수리 보입니다. 아, 씨. 정수리 보였잖아. 오,
죽였어.
오케이, 컷.
이거 개판인데?
런니 또 있어. 런니 또 죽여.
뭐야, 좋아하잖아.
<laughs> 런니 또 죽여.
<laughs>
왜 저를 때려요, 와서.
죽여, 죽여, 죽여.
아, 화이팅.
런드 죽여!
<laughs> 화이팅.
로아님! <laughs> 아, 내가 죽였잖아요.
<laughs> 네. 아, 타따님.
라타다님을 런드님을 두 번 죽였어.
멋지다.
와, 역시 대타따야.
대타따님.
역시 너무 대단해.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싸움을 원하지 않습니다. 싸움을 원하지 않아요. <laughs> 싸움을 원하지 않아요. 갔다. 와, 이거 사람 안 죽여도 사는 방법이 있네. 평화롭게 삽시다, 우리.
3구역이 아닌가? 여기 3구역 아닌데?
Peace, peace.
아, 런드님.
Pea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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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람은 너무 무서워요. 지나갔다. 안녕히 계세요.
야, 이거 너무 크고 너무 많이 님만 쫓아가도 돼.
4구역이에요.
아, 님 쪽에 누가 뭐.
4구역 타따 거.
사구역 다 닦어.
둠비 거 내 거, 둠비 거 내 거.
둠비 내꺼, 둠비 내꺼.
<laughs> 준비 거 내 거.
하울님 너무 잘하잖아.
아,
쟤는 둥미님
리얼 키키.
마킹 너무 멋있잖아.
선생님, 저 가셨어요.
<laughs>
<laughs> 여기 어떻게 나가요?
<laughs>
뭐 하는 거지? 오, 죄송해요.
오, 쟤 싸우나봐, 쟤 싸우나봐.
죄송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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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씨, 아니, 이렇게까지 날 죽일 필요가 있나? 나 아무도 안 죽이는데, 잠깐만요.
<laughs> 젤리 맛있다.
저희 왕 저거 맞아요? 민원 넣을.
아니, 제 구역에 아무도 안 와요.
저 이거 민원 넣을 거예요. 저희 왕 이상하다고.
이제 좀 사람들 몇 명 안 싸워.
맞아. 이제 은근 사람들이 폭력적이지 않아.
나 전파에 런드님 처음에 살려줬는데.
오케이?
토르님.
약간 나 지금 약간 런드님이랑 내적 친밀감이 있어요. 서로 안 때려. <laughs>
한 번만 살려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아,
와, 소통한다.
내 TP를 쓸 시간이 없었어.
너무 안 싸웠어, 우리.
때리고 갔단 말이야.
오, 이클립스상 한 번만 살려주세요. 아이시대로. <laughs> 아, 됐다, 살았다. 휴.
난 싸우고 있는데 지금 혼자 도망가는 거야. 지금 3대1 하는 미친 사람.
아하, 와, 하연님 멋있다. 대박. 완전, 완전, 완전 주인공 같아.
4대1이야 이 미친 사람아. 4대1.
4대.
형, 살려줘. 여기 사람.
딱 기다려.
<laughs>
소환을 해, 좀.
기다려.
도망간다.
딱 기다려. 딱 기다려.
<laughs> 살려주세요.
가운데.
두 명이 저를.
안녕하세요.
두민이 끄덕끄덕하고 보내줬다. 아씨.
잠깐만요. 여러분 소환해도 되나요, 혹시?
아, 네, 저
네, 되죠.
에?
돼요.
그만해.
소환할 거면 하죠. 뭐야. 아무도 없는.
근데 저희 어디 가는데요?
누가 부른 거야 여기 구석이
뭐야?
저희?
이럴 거면 왜 부른 거야?
뭐지? 분명 쫓아오고 있었는데?
블리스님 일로 와.
안녕하세요.
뭐야, 안녕하세요? 예, 뭐, 저희가 먹습니다.
일로 와.
예, 안녕히 가세요. <laughs> 뭐지? 뭐지? 안 싸우고 그냥 갔어.
제가 옆에 있는 거 지킬게요, 이쪽.
이봉님이다. 딱 먹었다.
내 거야 이거. 아이, 제 거예요. 아유, 아유, 왜 이러세요?
킬게 그냥.
예. 아, 뭐야, 뭐야.
쿨 타임이 있지 않을까?
어휴, 막 싸우는 거였구나 지금.
어, 뭐야, 갑자기 내 눈앞에 담임이 사라졌다.
싸우는 중이었네.
그러니까 저기 둘이랑 싸우고 있나 본데요.
아,
오, 나이스.
어떡하지? 어.
아, 진짜 진짜 치열하게 싸우고 있다 저기.
먹었어. 어떡해.
다 잡았어.
어, 뭐야, 하늘님 뭐야? 나 숨어 있었는데 대박. 하늘님 완전 잘해. 네, 이봉님이다. 여기.
5 남았습니다. 뭐야 저거.
5 남았습니다.
아니, 영어 실력이 좋지도 않으면서 자꾸.
우리 피아 좋아하겠다.
그러니까 피아 좋아하겠는데.
아니, 사람이 안 보여요.
선생님 살려줘. 나 죽어.
아, 뭐야?
오오오. 뭐야 이거?
못 살려. 너무 너무 거리가 멀었어.
아야.
다시 오는 걸 잡아볼게.
누구지? 아야.
그래. 아, 아니 뭐예요?
떨어졌어요. <laughs> 여기 어디예요? 타따님 완전 잘 싸워.
죽여, 빨리 죽여, 빨리 죽여.
뭐야? 근데 3대 2는 이거. 타따님, 타따 어디가?
1분 남았대.
타따님 어디가?
아니, 나 피가 없어, 피가 없어.
어디가 어디가? 난 죽으라고 그러면은 통화는 죽으라고 하는 말인가요? 그건 2층은 내 거다.
아니면 그냥 탔다가 먼저 죽은 다음에 디버프로 하면
야, 1분 남았어. 잠깐만. 저 4구역 지켜요.
못 봤다.
나이스!
한 온다. 미친, 또 온다. <laughs> 한 명 더 온다.
와! 야, 양쪽에 다 올라오는 거 너무한 거 아니에요, 진짜?
타따님 마지막 거 맛있었습니다.
어?
야, 아니
뺏겼나봐. 맨 마지막에 두 명이서 동시에 올라온 거 너무 무서웠어요.
아, 건너편에서 인사하셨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건너편에 인사하는데 갑자기 막 양쪽 사다리에서 쭉 하고 올라와.
아유, 좀 죽이기 미안해지더라고요. 예.
꼴등은
우리가 또. 아유 진짜.
아니, 지금 만년 3등이네.
아유.
제발.
아니 이제.
와, 축하드립니다.
아, 줄리 차이.
아, 줄리 줄리.
네 개라고?
줄리.
어?
네? 우리는
아, 럼이 4개, 럼이
아, 러미 4개, 러미 4개, 러미 4개.
아니,
아니,
왜 4개야?
지금 0개야?
아니야, 우리 먹었어. 내가 끝에 먹었어.
일본 안에 갈 수 있나 거기?
좋았잖아. 잡았다.
3분 올라오는 거 너무.
비비씨.
어허, 지금 뭐 하시는 건가?
4대 1대1 4대 1대1. 네, 그렇게 럼크루가 우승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박수.
와!
여러분 모두 겹치지 않게 잘 서주시고, 자, 여기서 사진 한번 찍읍시다.
와, 오늘 너무 재밌었다.
자, 김치.
김치.
치즈, 치즈. 아이.
아, 너무 감사합니다.
와.
고생하셨습니다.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오늘 너무 재밌었다. 와.